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3월 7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함께 찬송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1장 39절에서 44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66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에서 44절 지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답답한 우리에게 답이신 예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답답한 우리에게 답이신 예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사는 사람이 문제를 해결받고 행복을 누리며 미래를 향해 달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받아들이고 믿는다는 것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참 어렵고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내려놓고 예수를 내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로 위탁하고 맡긴다는 것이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온 인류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수많은 문제로 고통을 받고 살아온 지가 벌써 3년이 지나갑니다. 바이러스를 치료할 백신도 없었고 이로 인해 파생된 수많은 문제를 해결해야 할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인류는, 사람들은 허둥지둥하고 문을 닫고 폐쇄하고 추적하고 불안과 위협을 가하는 정부, 참 막막하기만 했던 시간들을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전 인류가 해법을 찾으려고 애를 써봤지만 마땅한 답이 없었습니다. 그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나 시간이 3년이 지나가면서 이제 면역력이 생기고 서서히 일상을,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아, 답은 하나님께 있었구나. 세상 속에는 답이 없습니다. 세상은 인간의 이기심으로 인한 전쟁, 질병, 그리고 그 끝인 죽음만을 답으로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백신을 만들어 놓고 얼마나 나라들마다 치열하게 싸웠습니까? 빈국들, 어려운 나라들은 백신을 맞을 수도 없었고 그대로 죽음에 방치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세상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죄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에 의해서 살지 않고 인간이 세운 계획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보다 사람의 능력을 우선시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거 인정하십니까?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습니다. 코로나19를 이겨낼 수 있는 답도 예수님 말씀 안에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답이 없는 답답한 세상에서 우리가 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에서 한 5리쯤 떨어진 베다니라는 동네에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남매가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주님과 함께 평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매의 가족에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중병입니다. 병든 오빠를 살리려고 동생 마리아와 마르다는 다급하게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지만 예수님은 죽을 병이 아니라는 대답만 하시고 전혀 오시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나사로는 죽었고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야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몰랐을까요? 요한복음 11장 13절을 보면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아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나사로를 바로 고쳐주지 않았을까요?
다 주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흘 만에 도착한 예수님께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안 죽었을 것입니다. 그 목소리에는 원망과 예수님을 향한 불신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오늘 본문 25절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부활이다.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 죽어도 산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사실을 정말 네가 믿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지 못하는 마르다, 울고 있는 마리아, 빈정대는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은 왈칵 눈물을 흘립니다. 주님의 눈물은 마르다, 마리아의 아픔을 공감하신 가슴 아픈 눈물이기도 하지만 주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눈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곧장 43절을 보면 현장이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시체가 썩어 냄새가 난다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현장에 우리 주님이 큰 목소리로 이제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은 엄청 화가 나셨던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 화가 나셨을까요? 그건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모든 문제의 근원인 죽음을 향해 화를 내시며 죽음에게 죽음을 선포하십니다. 인간의 굴레인 죽음에게 사형을 언도하신 겁니다. 나사로의 죽음은 그 순간 생명이 됐고 모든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이건 단지 나사로의 모습만이 아닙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유일한 답임을 믿는 게 우리가 진실로 실존하는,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코로나가 지나가고 가져온 모든 불신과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들이, 이 험난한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서 물러갑니다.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죽음을 넘어선 당당한 믿음으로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답이 없어 답답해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답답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답이 될 수 있기를, 오늘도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답답한 세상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게 하시고 우리에게서 난 결단의 믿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모든 것을 믿고 이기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은 죽음을 넘어서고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이 우리 인생의 답이 될 때 우리는 죽음을 죽음으로 선포하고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언제까지나 우리 인생의 답이 주님인 것을 항상 인정하고 믿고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